어떡해요, 여러분. 지금 방금 <laughs> 알바 인위적이야, 인간이. 아, 그래? 그럼 다시.
아니, 지금 방금 알바 면접이 연락이 와서 지금 면접 보러 갑니다. 가시죠. 근데 손님이 없어요. <laughs> 어떡해? 나 괜찮은 걸까? 알바 면접 바로 빠르게 달려간다. 네, 지금 알바 면접 보러라 그래서 면접을 보러 갔는데요. 제가 6월달 중반에는 4일 동안 이제 파리를 가야 되고, 7월 초 2주 동안은 이제 총 6일 동안 인턴이 있고요. 이제 8월 중순에는 이제 중간에 일주일 동안 제가 휴가를 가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 많이 압성이 있어서 안 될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면접 도중에 이제 면접이 끝났습니다. 제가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이제 버거집 면접도 갔었는데 버거집에서는 또 이게 스케줄이 유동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계속 변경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크게 상관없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는 슈퍼마켓 그 가스 뭐지? 계산대 점원이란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제 월, 화, 토, 일 이제 일하는 시간을 말씀해 주시더니 이제 제가 너무 많이 빠져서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일단 버거집 답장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오늘 답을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카풀에 대해서. 그리고 시험 끝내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에 또 알바를 지원을 해보려고요. 아까 버거킹에 갔었는데 뭔가 분위기가 쎄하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내 CV를 내도 되냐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사람 많을 때 오면 안 된다라고 <laughs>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도 사람이 많으면 안 들어가거든요. 예, 영업에 방해를 줄까봐. 근데 이제 그런 말을 하면서 뭔가 느낌이 싸한 거죠. 그래서 그냥 아 그래? 그럼 언제부터 오면 되는데? 라고 하니까 après-midi래요. 오후에 오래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 알았어 하고 안 갈 생각입니다. 아까 시험 보고 진짜 시내에 내려가지고 일부러 시내를 이렇게 쫙 돌면서 이렇게 집으로 걸어오면서 이제 계속 알바 지원서 제출을 했거든요. 우와, 진짜 너무 힘드네요. 아. 시험 보러 가는 길이 너무 험해요. 인도도 없고. 아, 여기 우리 캠퍼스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서 봐요. 여기가 시험장이에요. 되게 컨테이너 같죠? 오늘도 알바 면접이 있고 내일도 알바 면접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곱게 화장을 한 상태입니다. 자전거를 탈 겁니다, 오늘도. 너무 멀리 와버렸다. 오늘도 알바 면접을 보러 갑니다. <laughs> 알바 면접만 대체 몇 번일까요? 면접만 보고 답은 오지 않는다. 네, 면접을 보고 왔고요. 상당히 빠르게 끝이 났습니다. 가서 제가 조금 일찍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가서 조금 기다리다가 이제 오셔가지고 사무실로 들어가서 면접을 봤는데 이제 여기 지원하게 된 이유랑 뭐 이제 <coughs> 얼마나 일하는지 <coughs> 죄송합니다. 또 어떤 식으로 이제 일을 하는지 설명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제 뭐 추가적으로 물어볼 거 없냐고 하셔가지고 이제 일은 그래서 토탈적으로 몇 시간 정도 하냐 이제 여쭤봤고, 또 제가 이제 안 되는 날들이 있어서 또 만약에 말씀드리고, 또 이제 여기 지원한 이유가 뭐냐라고 하셔서 뭐 되게 디나믹하고 그다음에 소통하는 것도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네, <laughs> 저는 지금 과외가 있어서 과외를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바로 갑니다. 굉장히 private한 자리예요.
Mais c'est joli déjà. Il y a la fête là-bas?
Je pense.
Ah oui.
C'est peut-être la musique bretonne.
Oui, il y a la bretonne.
<laughs>
Tada! Petit cœur.
Bye.
제가 드디어 알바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대략 한 4주 좀 안 되게 걸린 것 같아요. 알바를 찾기 시작한 날부터 이렇게 날짜를 세어보면 저번 주 금요일에 면접을 보자고 하셔서 제가 이제 갔어요. 가서 이제 면접을 봤는데, 와, 진짜 되게 좀 여태까지 본 거랑은 좀 다르게 되게 체계적으로 면접을 보시더라고요. 막 자기소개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안 되는 날들 좀 말씀을 또 드리고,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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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면접을 토탈 한 30분 정도 봤나? 정말 길게 봤어요. 원래는 10분도 안 돼서 막 끝나고 막 그랬거든요. 제가 일단은 생각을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그 시기에 제가 답을 기다리는 곳이 좀 여러 군데가 있어서 좀 여러 군데를 일하는 조건을 좀 비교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며칠 후에 연락을 드려도 되냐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된다, 괜찮다라고 해주셔서 주말 동안 좀 고민을 했죠. 정말 머리가 아팠어요. 아무튼 결국에는 제가 이제 지금 현재 식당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이번 주 목요일에 이제 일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한 4시간 정도 교육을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안녕! 그렇게 저의 취업은 성공으로 끝났습니다.